할렐루야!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저희들을 주님의 말씀 앞으로 불러주시고 주님의 말씀을 통하여 오늘 하루를 시작할 수 있는 새 힘을 주시는 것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하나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는 새 힘과 용기를 주시옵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대로 살아가는 것이 어떤 것인지 분명히 깨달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도 바울은 다른 사역자들과는 달리 고린도 교회로부터 사례비를 받으면서 사역을 한 것이 아니라 스스로 일해서 번 돈으로 사역을 감당했습니다. 하지만 바울을 공격하는 사람들은 이러한 바울의 행동에 대해서 오히려 바울이 고린도 교회가 보내는 구제 헌금에 손을 대었기 때문에 사례비를 받지 않는 것이라고 그렇게 바울을 모함하였습니다. 바울은 그러한 비난에 대해서 자신이 보낸 사람들 중에서 누가 그들에게서 이득을 취한 사람이 있느냐고 반문하였습니다. 바울뿐만 아니라 바울이 보냈던 모든 사람들도 바울처럼 고린도 교회로부터 이득을 취하려고 한 사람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자신이 이렇게 행동하는 것이 고린도 교회를 사랑하기 때문이고 고린도 교회에 덕을 세우기 위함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바울은 이제 다시 고린도 교회를 방문하려고 하면서 고린도 교회가 이전에 지었던 죄에서 회개하고 돌아섰는지를 걱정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사랑했기 때문에 고린도 교회를 위해서 모든 것을 주려고 하였습니다. 바울은 받기보다는 주기를 원했습니다. 자신의 억울함을 푸는 것보다 고린도 교회의 영적인 상태가 우선이었습니다. 바울이 이런 고린도 교회를 향한 사랑은 바울이 이야기한 것처럼 부모의 사랑과 닮아 있습니다. 부모는 자녀에게 받기보다는 자녀에게 주는 것을 원합니다. 부모는 자기 자신의 문제보다는 자녀의 문제를 더욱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자기가 아프더라도 자식이 아픈 것을 먼저 돌아보는 것이 부모입니다. 자신이 어려움을 당할지라도 자녀가 어려움을 당하는 것을 두고 보지 못하는 것이 부모의 마음이고 부모의 사랑입니다.
그리고 또한 이러한 마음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받기보다는 우리에게 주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자기 자신은 아픔을 당하고 죽임을 당하더라도, 그리고 자기 자신은 수치를 당하고 치욕을 당하더라도 우리를 먼저 생각하시고 우리를 먼저 걱정하시고 우리를 구원하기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심으로써 그러한 하나님의 사랑을 분명히 보여주셨습니다. 바울이 하나님께 받은 사랑으로 고린도 교회를 사랑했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가 양육해야 될 사람, 우리가 섬겨야 할 사람을 사랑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주는 것보다 받는 것을 더 좋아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는 선을 행하다 당하는 억울한 일에 더욱 분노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는 상대방을 위하여 먼저 걱정해 주기보다는 우리 자신의 문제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하나님께 받은 사랑을 기억하면서 부모의 사랑으로 우리도 사랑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받기보다는 우리를 위해 주기 원하시고 우리를 위하여 수치와 죽임을 당하시는 것을 주저하지 않으신 주님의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우리도 주님의 사랑을 본받아서 우리가 사랑해야 될 사람들을 부모의 마음으로 사랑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